카오 3번 편 소리 났었거든요? 우지 소리? 아, 어디 갔지?
아, 이거 자기장 뗏목 쪽으로 쏠려주면 1등 판인데. 차 소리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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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들리죠?
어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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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야, 야, 이거 차 소리 아니야, 이거. 씨, 또 속았어.
뭐야 이거? 뭐예요 이거?
자기장 소리, 자기장, 자기장 소리.
자기장 소리 바뀌었어요?
자기장 소리? <laughs>
뭘로 바뀌었어. 나 아까 이것 때문에 죽었어. 뒤돌아보다가.
뭐야? 존나 병신같이 바꿔놨네?
아, 자기장 근처에서 소리가 나네? 아, 진짜 차 소리 같다.
방금 폭 소리지.
어?
오케이, 우리 포지션 좀.
파라다이스, 파라다이스.
아, 파라다이스 아니에요.
그 앞에 언덕, 언덕, 언덕.
네, 1번 핑 중.
1번 핑, 1번 핑.
아, 자기장이 이렇게 됐구나. 여기 있다. 확인. 170 방향.
방향. 언덕이야?
여기, 여기, 여기. 두 마리. 내려오는데 한 마리 오른쪽 내려옴.
어, 확인.
확인, 오른쪽으로 뛴다, 오른쪽 뛴다, 계속 뛴다.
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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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쟤 왜 내려오냐?
하나 기절. 능선에 있던 애.
맨 앞에 뛴다.
집 뒤, 집 뒤, 집 뒤.
집 뒤로, 집 뒤로, 집 뒤로.
붙자.
하나 한 대. 연막 갔다.
붙을게. 푸시하자, 이거.
네, 푸시해야 돼요. 지금 집 뒤에는 푸시해야 돼.
포탑 봐줘요. 나 같이 붙어줘요.
호탑 봐줘.
봐줄 수 있어.
근데 능선 뒤에 연막.
능선 뒤에 폭 저거 우리 거지.
집 뒤, 집.
부스스 쏜다, 부스스.
나 쏜다.
여기 기절. 바위 뒤 또 기절.
어디? 오케이.
살린 거 기절인지 어쨌든 그쪽에 하나 기절.
확인.
내 앞에 돌.
연막 다시 깠어요. 살리겠다 쟤네. 용이 앞에 살린다 한 명. 연막.
기절.
어, 나 쏘는데? 아, 돌 뒤에 있네.
내 앞에, 내 앞에. 내 돌, 내 돌.
나푸시.
너, 정수 앞 보일 거야. 나 보면 보일 거야. 정수 앞. 기절.
바로 킬.
내가 살릴게요. 이거 봐줘요 그러면. 둘이 붙어요. 내가 살릴게요.
잠깐만, 나 피 좀 채우고.
내 앞에 하나, 내 앞에 하나.
사장님 여기 연막 하나 까줄 수 있나?
아, 조졌다.
잠깐만, 피가 없어. 잠깐만. 여기 좀만 천천히, 여기 좀만 천천히.
3초.
어디야?
제 앞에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확인.
아, 나 폭 맞았어.
천천히 해. 가는 중.
잠궜어, 잠궜어.
돌 앞에, 여기 돌. 핑.
띵, 띵 던졌다.
아니야, 아니야.
수류탄. 수류탄 내 거야.
3번 핑, 3번 핑 돌, 3번 핑 돌.
연막돌 아니야? 연막돌?
연막 뒤돌. 돌았다, 살짝 돌았다, 얘. 바로 킬, 바로 킬.
나이스.
나이스.
212.
아, 우리 빨리
어.
근데
가야겠다, 근데.
근데 자기장 가야 돼.
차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먹을 시간이 없다.
아, 너무 아프다.
아, 겨우 들어왔다.
와, 나 못 들어가. 젠장. 아, 짜증나.
구상 더 있나?
아, 짜증나. 구상 하나만 더 있어 들어가는데.
집에 있다. 집에 사람.
어느 집?
여기 두 마리.
응.
우리 봤다. 우리 봤다.
확인. 오케이.
아, 미친.
근데 뭔가 템포가 좀 빨라진 것 같다. 기분 탓인가?
용이야, 왼쪽 사운드 났지? 아, 우리한테 폭 간다, 폭 간다, 우리한테.
하나 기절. 집 하나 기절.
3번 기절.
우리한테 폭 간다.
3번 기절.
야, 집 그거다. 야, 집 이거.
집 엔딩, 집 엔딩.
자기장.
집 푸시해야겠는데?
자기장 완전 중앙이네?
집 푸시해야 돼. 기절한 거. 아, 근데 애들 많다, 위에.
아, 집에 한 두세 마리 있던 것 같거든요? 아, 나 연막도 없는데 큰일 났다.
방금 왼쪽 나온 것 같은데?
집 살렸다.
아, 안 보여.
동동 쏜다. 창문에서, 창문.
하나 더 기절.
오른쪽 창문.
또 기절.
저 뒤에 싸우네.
나 푸시해볼까, 이거?
야, 여기 뒤 쪽. 1번 핑 쪽, 1번 핑 쪽 애들 싸운다, 지금.
응.
근데 푸시하기가,
여기 자기장 라인에서 싸운다.
아, 애매하네, 푸시하는 게.
응.
동동 애들이랑 붙어야 돼, 그냥, 이거.
저 위에 있다. 1번 핑, 1번 핑.
동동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동동 싸우지 마.
이걸?
예.
끝났어, 쟤 끝났어. 위에 끝났어, 위에 끝났어.
지금 살아나는 사람 엄청 많아요.
동동 싸울 때 야금야금 들어가. 야금야금 야금. 한 칸씩, 한 칸씩.
제가 나한테 폭 던진 거야, 지금.
자기장 in 해야 되니까 싸울 때 야금야금.
자리 괜찮거든요? 능선,
집 쪽으로, 집 쪽으로.
용이야, 나 in했다, in했다.
나도 in.
저 위에 있다.
이거 연막, 와, 집 봐봐. 뭐야.
아,
그래서 꼭대기. 집 위에. 집 위에 돌에 싸운다.
집에 2명.
문 열렸다, 집.
아.
다 봤다.
응. 폭.
야, 섬광탄.
<laughs>
저 새끼! <laughs>
야, 직구에 지금 했어. 동동 왼쪽 돌에서 니 쫀다. 왼쪽 돌에서.
알아, 알아, 봐요, 보여.
용이야, 여기 괜찮다.
아.
나쁘지 않다.
와, 뒤에 애들 푸시한다.
푸시한다, 푸시한다. 오케이, 쟤네랑 싸우겠다.
집 뒤쪽.
쟤네 싸우겠다. 쟤네 싸운다. 옆에 왔다, 옆에. 2번. 2번 왔다, 2번.
확인, 확인.
동동 오른쪽 연막 뿌리고 뛰어, 그냥. 오른쪽 연막 있으면 뿌리고 뛰어.
연막 없어.
아, 지붕에 쏜다, 지붕에서.
어디서?
지붕 지붕.
지붕?
오케이, 집 안에. 동동 지금 뛰면 될 것 같아. 지금 싸운다.
아니야, 저 못뛸 것 같아. 쟤 지금 깨운다. 쪼고 있는 것 같아.
집 안에.
집안에 확인.
1평 집 안에도 있다.
1평집, 어.
우리 바로 앞에 1평.
준비. 1준비. 오케이. 오케이, 동동이.
용이야, 이거 폭 한번 까볼게, 내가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집 안에 있다, 집 안에 있다. 여기 이 창문.
아, 까비.
동동이 보인.
아, 나갔네.
큰 집에 있다, 큰 집. 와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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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나온 애한테 맞,
야, 1평집 컷, 1평집 컷이야, 용이야.
아니야, 아니야, 나온 거 아니야.
저 나온 애한테 맞은 건데? 아, 지붕인가?
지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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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붕.
집 하나 컷.
용이야, 지붕 있다.
지붕, 지붕, 지붕 조심. 지붕, 지붕, 지붕.
집 둘 컷.
지붕.
집 끝, 집 끝, 집 끝.
큰 집. 큰 집 지붕.
끝. 나이스.
어.
끝! 지붕 둘 다 컷!
나이스 개꿀.
춤추자, 춤. 춤추자.
개꿀. <laughs>
나 즐거워하고 싶어.